오화 집돌이 망고. 망고 이쁘다. 할머니 왔어요. 왜?
아니야. 어머, 얘 쓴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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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애기 서. 어머, 어머, 어머.
망고야, 망고야. 헤헤. 너 진짜 점프 점프 진짜 잘한다. 와. 너 점프 점프 진짜 잘한다. 오, 망고 진짜 잘한다. 점프. 와, 진짜 잘한다. 망고 무슨 기술 없어요, 기술? 어, 발로. 모자 택배 왔어요. 아이고, 벗어버리는데? 오, 아이고, 오. 아, 이거 언박싱 해봐, 이거 언박싱. <laughs> 망고의 언박싱이에요. 이야. 언박싱, 언박싱 하는데 장난 아니네. 뭐가 들었을까, 여기? 망고의 언박싱 계속 진행해주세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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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.
아, 봐.
아이고.
봐봐, 망고야.
한 번만 씌워주세요, 한 번만.
예쁜 거. 오, 이쁘다.
어, 망고 이쁜데? 와, 진짜 이쁘다.
도리도리 해봐, 한번. 도리도리.
아이고, 망고 필살기 보여줘. 언박싱 다시 집중. <laughs> 망고, 망고의 언박싱, 쌀가. 이야, 온몸으로 언박싱 중.
망고 언박싱 벌써 여기까지 뜯었어. 아이고. 뜯어주세요. 자꾸 뜯어주세요. 자꾸 뜯어주세요. 망고 이거 자꾸 뜯어주세요. 자꾸, 그렇지. 오, 오. 망고 언박싱 중. 오, <laughs> 잘한다. 너 진짜 잘한다. 마무리, 마무리까지 확실히. 어. 망고야. 볼까요? 어. 망고야. 언박싱 했으니까 갖다 놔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정말 잘 찢나 봐봐, 어디. 오, 오. 에이에스엠알. 보여주는 거, 뜯는 거? 오. 안 되죠. 망고야, 아이고, 아이고, 잘 뜯네. 망고야, 헨젤과 그레텔처럼 표시해놨어? 아이고. 망고 좀 보세요. 아이고, 아이고. 처리, 뒤처리 뭐야? 처리반.
짬처리인데요.
짬처리반. 자, 오빠 어때? 잘하나?
응. 귤 먹었지?
찍고 있나? 어?
귤 먹었지?
왜, 왜?
발바닥이 주황색.
아, 그래? 오렌지 먹었는데?
귤 많이 먹었네. 오, 멋져.
어때, 어때? 아, 손 놓고. 자, 엉덩이로.
뭐야, 얘? 망고야, 뭐야? 오, 망고 잘 갖고 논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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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. 이게 파도풀이야, 이게 망고야. <laughs> 어때, 파도풀? 와, 우와. 와, 망고, 자- 어, 잘 올라간다, 너. 오. 아빠 또 따라하는 거 아니야, 방금 했던 거? 어, 아. 와, 오. 망고야. 와. 와. 잘한다, 와. 오, 물방울 만드는 중이야? 어, 왜? 그 뭐하게? 오메, 어떻게 열었어? 완전 문 열게 이렇게 넣어놔야겠다. 오메! 어, 망고야, 오메. 다른 거 재밌는 거 많아. 이거 빼세요. 그렇지. 망고 그렇지. 더 재밌지, 그게. 안 돼, 주세요. 해주세요. 해주세요. 뭔가 이 단 합체했어. 그렇지. 자, 아빠 켜줄게.
아, 삼 단 합체. 그렇지. 어. 아이고. 뭔가 어때? 삼 단 합체하니까 더 재밌지? 아이고. 자.